안녕하세요. 해온부동산 윤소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물건은 경북 영천시 채신동에 있는 공장부지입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부지가 오늘 경매 매물로 나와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현장을 나오게 됐습니다. 어, 평수는 약 오백팔십칠 평 정도 되고요. 지금 도로를 제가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찍고 있는데 한 십오 미터, 이십오 미터 대로를 이면으로 접하고 있는 반듯한 모양의 채신공단 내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채신공단은 지금 뭐 지구단위 계획으로 해서 채신산업단지로 지금 개발 호재까지 있는 곳이니까요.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먼저 드론으로 토지 전경과 어, 주변 상, 산업단지를 확인하시고 현장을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네, 앞에서 드론 영상으로 오늘 해당 물건 확인해 보셨을 거고요. 저는 지금 해당 경매 물건의 어, 북서측에 이렇게 서, 서 있습니다. 모서리 부분이고요. 지금 보시면 도로 북측으로는 약 이십오 미터의 대로를 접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형 차량 진입하시기에 큰 어려움이 없어 보이고요. 그리고 음, 인접 토지하고 경계는 정확한 건 측량을 해 보셔야 되겠지만 요 기준으로 요렇게 어, 서쪽편 경계가 형성되는데 요쪽으로는 길이가 한 오십 미터 가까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요렇게 이제 북측편으로는 약 한 삼십 미터 정도로 요렇게 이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의 평탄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오늘 토지 매물이고요. 자, 그리고 저 남쪽 편으로는, 남쪽과 동쪽 편으로는 약 한 십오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제가 위성으로 봤을 때는 뭐 이면이 접해 있는 걸로 이렇게 코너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제가 영상을 저 뒤쪽에서 다시 이어가겠습니다. 저 차량이 있는 쪽에서는 보시면 그쪽도 도로가 있거든요. 영상 저쪽 뒤편으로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오늘 경매 물건의 남서쪽 편에 이렇게 왔는데요. 여기도 보시면 폭이 약 한 십오 미터 정도의 도로를 어, 모서리 부분이지만 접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남쪽 편 경계는 아마 요쯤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자, 저쪽에 현수막 부분 있는 곳이 약간 코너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위성사진으로 확인이 하셨을 거고요. 자, 오늘 매물의 어, 매물 정보를 말씀드리면 소재지는 영천시 채신동 칠백오십이 다시 칠 번지이고요. 어, 면적은 천구백사십일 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평수로 계산을 하시면 약 오백팔십칠 평 정도가 되고요. 지목은 대지입니다. 어, 현 상태는 지금 나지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지금 여름철이다 보니까 잡풀이 조금 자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일반 공업지역이고요. 도로 상황은 북측으로는 약 한 이십오 미터, 그리고 동쪽과 남서측으로 한 십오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연히 말씀드리면 삼면이 도로를 접하고 있네요. 자, 기반시설은 지금 보시면 뭐 전기라든지 수도, 갈로시설들은 충분히 인입이 가능하지만 현재는 어, 뭐 시설이 인입되어 있는 게 없는 상태이고요. 해당 토지의 공시지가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기준으로 육억 사천사십만 천팔백팔십 원입니다.
자, 오늘 매물은 어, 일반 공업지역이니까요. 건폐율이 칠십 퍼센트, 용적률 삼백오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해서 어, 공장이라든지 소규모 물류센터, 뭐 창고부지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음, 도로를 잘 접하고 있다 보니까 차량 진입과 출차하는데 큰 어려움이 없으니까 차량 통행, 어, 차량이 좀 많이 어, 들어왔다 나갔다 하시는 업종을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음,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다 보니까요. 어, 건축을 하셨을 때 전용 부담금도 없으니까 더욱 경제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어, 해당 물건의 경우는 현 소유주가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 약 백육만 원에 매입을 하셨더라고요. 요즘에 부동산 경기가 원체 안 좋은데요. 이 인근으로는 그래도 어, 평당 백만 원 선에 뭐 거래가 되었는, 어, 사례가 확인이 되고 있고요. 그래도 뭐 부동산 경기 안 좋다 안 좋다고 해가지고 반영을 해도, 어, 사 차 경매 최저가가 어, 한 육십일만 원대니까요. 충분히 메리트 있는 금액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경매 정보 한번 살펴보시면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일공오육삼팔 번이고요. 어, 해당 물건의 최초 감정가는 십억 오천육백일만 이천팔백 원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일 차, 이 차, 삼 차는 유찰이 된 상태이고요. 사 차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 차 최저 가격은요, 삼억 육천이백이십일만 이천 원이고요. 평당가로 계산을 하시면 약 육십일만 육천팔백 원 정도입니다. 어, 추천 시기는 사 차 경매를 추천드리고요. 현 시세 대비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충분히 뭐 부동산 경기 고려했을 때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전용 부담금까지 고려하시면 아주 실질적인 매입가가 훨씬 낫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 경매 정보까지 살펴보셨고요. 어, 경매 절차나 권리 분석이 부담되신다면 저 해온공인중개사 윤 소장을 찾아주시면 매수 신청 대리 안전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찰부터 낙찰, 소유권 이전까지 고객님이 안심하고 진행할 수 있도록 책임지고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일공오육삼팔 번이고요. 영천시 채신동에 있는 공장부지 경매 매물입니다. 대로를 삼면 접하고 있고요. 어, 일반 공업지역이라서 건폐율과 용적률이 아주 많은 곳입니다. 그리고 영천 채신지구 개발 호재를 갖춘 어, 투자 용도로 생각하셔도 아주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영천에서 공장부지 경매 물건 소개시켜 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릴게요.